표는 분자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입니다. X부터 Z 원소는 각각 탄소, 산소, 플루오르 중 하나이고 분자에서 모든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각 분자를 먼저 알아봐야 되는 거죠. X 원자, Y 원자로 이루어진 가의 경우에는 단일 결합수가 4개이며 이중 결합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중심 원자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탄소가 플루오르는 단일 결합이 각각 하나씩 가질 수 있기 때문에 4개를 가지게 된다면 이때 이들이 가질 수 있는 공유전자쌍 4분의 비공유전자쌍 12, 즉 3을 만족하기 때문에 가는 바로 CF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나의 경우에는 X와 Y, 즉 탄소와 플루오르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일 결합수가 4개인 반면 이중결합수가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플루오르는 이중결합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탄소와 탄소 사이에 이중결합을 가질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때 단일 결합수가 4개라는 얘기는 플루오르의 개수가 이와 같이 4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경우에는 바로 C2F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A 값에 해당하는 것들은 공유전자쌍의 수 바로 6분의 B 공유전자쌍의 수 플루오르 4개 있으니까 12가 되기 때문에 A는 2라는 값을 가지게 됩니다. 보기 니은번 먼저 맞았다고 쓰겠습니다. 자, 다는요, Y와 Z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즉, 가와 나에서는 각각 탄소와 플루오르가 되기 때문에 이때 나타날 수 있는 Y는 탄소 또는 플루오르 둘 중 하나가 되겠고요. Z는 나머지 원소니까 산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단일 결합 숫자가 2개가 되면서 octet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중심 원자 산소를 가지고 플루오르가 이와 같이 나타나 주어야만 돼서 이중결합을 가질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구조 바로 F2O가 바로 분자 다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원소 Y의 경우에는 바로 플루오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X는 탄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번 CF4 가는 무극성 분자이다. 사면체이면서 동일한 극성 결합을 가졌기 때문에 맞고요. 디귿번 다에서 Z는요 하고 나왔죠. 산소는요 부분적인 했는데 다를 봤더니 부분적으로 전기음성도 산소보다 플루오르가 크기 때문에 플루오르가 부분적 음전하, 산소가 부분적인 양전하를 띠게 되는 거죠. 디귿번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만 맞았기 때문에 정답 3번입니다.